한 씬을 1시간 동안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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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시간 동안.
그게 어떤 씬인지 혹시 기억하세요?
네네, 첫 씬이에요. 제가 등장하자마자 아버지 묘비를 보면서 아빠한테 아빠 저 이제 총사가 다녀올 거예요.
아, 어, 어,
총사가 되려고 제가 세상에 보여줄 거예요.
음, 음, 음,
아빠가 옳았다는 것을. 그리고 딱 독백하고 가는 장면인데 제가 그걸 너무 복받치는 감정을 보여주란 말이야 이래서 그래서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.
음.
뭔 말인지 왜 복받쳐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.
복받친다는 게 뭐지?
그래서 막 앙상블 30명한테 규현이한테 욕을 해라.
아,
30명 욕을 해요. 야, 이 진짜 욕을, 실제 욕을.
어,
그때 막 눈물도 흘리고 그랬거든요. 너무 힘들어서.
아, 아유,
근데 그런 걸 한번 거치니까
음,
좀 약간 한 꺼풀 벗어난 느낌? 한 꺼풀을 벗은 느낌?
음,
그래서 그런 연출님 배우들의 도움을 좀 많이 받아서 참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아이인 것 같아요. 그 주변 외척 세력이라든가 그런 세력들에 의해서 사랑하는 사람도 잃었다가
어, 음, 음,
또 참 사랑하는 형과도, 제가 가장 친하게 생각했던 형과도 어떻게 보면 그 외척 세력 중에서 믿을 수 있는 외척 세력, 주변 모두가 외척 세력이라 믿을 수 있는 사람은 그 운이라는 사람, 그리고 양명 형이라는 사람 둘밖에 없는데 그 형도 사랑하는 사람이 같은 이유로 또 어쩔 수 없이 대립 관계가 되고 나중에는 해피엔딩이 되지만 좀 안타까운 사람인 것 같지만요.
음.
그래도 양명이라는 캐릭터보다는 행복한 것 같아요.
행복해야지. <laughs> 양명이.
사랑하는 사람이 생겨도
음,
그 사람과 나의 지금 위치라는 것 때문에
음,
쉽게 보러 갈 수도 없고 밖을 어딜 잘 이렇게 돌아다닐 수도 없고 남의 시선을 신경 써야 되다 보니까 물론 그 왕 정도는 아니지만 제가 충분히 저도 잘 돌아다니고 있긴 하지만 좀 약간 비슷하다는 걸 느꼈어요.
음, 아무래도 제약이구나.
그걸 보면서, 캐릭터를 보면서.
아.